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무당 마코입니다. 자, 오늘 12월 5일이고요. 오늘은 제가 개인 일정이 있어서 오전 관점은 못 드렸고 이제 오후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움직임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저께 제가 96,437불에서 조정이 나오는지 체크, 저항이 나오는지 체크하시고, 그 다음 94,984불에서 여긴 지지 구간이지만 이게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하방으로의 압력이 강해질 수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거 절대 무너지면 안 됩니다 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리플레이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였어요. 자, 96,437불 자리까지 터치해주다가 넘기지 못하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고점 넘기지 못하면서 그대로 조정이 내려왔습니다. 조정 내려오면서 여기는 각 시간대 중앙선을 터치하는 구간이었어요. 4시간, 6시간, 8시간을 터치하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조정에 충분히 명분이 있는 구간이었고, 94,984불 요 라인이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2일 차트, 3일 차트의 데드 크로스 압력이 강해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최소 여기에서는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최대 올리면 top 구간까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전 9시 캔들 딱 생성된 자리 보시면 여기거든요. 딱 top 구간에서 요 구간 99,069불, 이거는 엊그저께 top이었죠. 엊그저께 top 구간까지 터치해주고 여기서 다시 지지받으면서 쭉 상승을 했습니다. 이상 없죠. 자, 그 다음 오늘 움직임 볼게요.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 비트코인이 이 103,608불 이 전고점 신고가를 갱신한 후에 한파동 조정이 내려왔는데 103,608불 여기가 조금 이제 저항 구간이 센 자리예요. 왜냐면은 캔들이 여기 지금 꼬리가 없거든요. 꼬리가 없어서 저항이 좀 센 자리고, 요 구간에서 만약에 테더 dominance 같이 비교를 해서 보시면은 테더 dominance가 쌍바닥 터치하는 구간이거든요. 쌍바닥 터치했을 때 지지를 받는지를 체크해야 되는 1차적인 저항 구간이다. 그 다음 여기서 이 신고가를 다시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이 top 구간까지 올렸을 때 테더 dominance가 3.70 자리까지 툭 내려올 수 있는데, 이게 주봉 차트로 보시면은 주봉 차트에 여기 전저점 구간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을 딱 우리가 오늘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 구간인 거고, 만약에 비트가 여기서 이 신고가를 갱신하고 top 구간까지 넘겨줬을 때는 위에 상단에 제가 10만 8천 불, 11만 불, 그 다음에 쭉 올라가고 11만 8천 불, 그 다음에 저 위에 12만 6,153불의 저항 구간을 체크를 해놨어요. 요거 체크. 자, 근데 만약에 최악의 상황이 있어요. 지금 저도 이제 롱 포지션 들고 있거든요. 이거는 저 방송 때 여러분들하고 같이 잡은 겁니다. 요거 91% 지금 수익 중이고, 제가 10,000불 가지고 이제 일단 1000불씩만 진입을 해놨는데 지금 이거 뭐야, 저거 빠지면서 펌비 빠지면서 이제 938불이 됐네요. <laughs> 그러면서 지금 90% 수익 중입니다. 수익 중이고, 이거는 제가 방송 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잡은 포지션이에요. 94,500불.
94,500불에서 같이 잡은 거고. 자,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만약에 얘가 저항 맞고 내려왔을 때 이 구간 1차적인 지지 구간, 2차적인 지지 구간인데 만약에 이 구간을 만약에 내려온다. 이러면은 좀 곤란해져요. 왜냐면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30분 차트 현재 데드 크로스가 각인되어 있고 골든 크로스 바뀌려고 하는데 1시간 차트도 서서히 이제 얘가 눌림자리로 바뀌면서 데드 크로스로 바뀌고요. 2시간 차트도 마찬가지 얘가 눌림자리로 바뀌면서 데드 크로스 각인 직전까지 오고, 3시간 차트도 여기서 꺾이면서 이렇게 내려올 거고, 4시간 차트도 꺾이기 시작하거든요. 항상 저는 말씀드립니다. 숏 잡을 때는 이 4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가 이렇게 꺾이기 시작한 요 시점부터는 숏 포지션이 좀 유리한 자리인데, 요게 상방으로 뻗쳐 있는 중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상승 우위 패턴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얘가 저항받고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이게 살며시 꺾이기 시작하면서 하방으로의 압력이 조금 더 강해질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지금 현재 롱 포지션 들고 계신 분들, 저도 마찬가지 지금 현재 이렇게 롱 포지션 들고 있고 이거 계속 유지하면서 상황을 지켜볼 거예요. 지켜보는데 만약에 20만 1000불 밑으로 캔들이 빠진다 이러면 굉장히 쭉 이제 밀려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왜 지지 구간이냐? 30분 차트 중앙선이기도 하지만 1시간 차트 있다 중앙선, 얘가 볼린저 밴드가 만약에 이 상태에서 계속 올려준다라고 하면 그냥 따라 올라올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좁아진다 그러면 1시간 차트 중앙선도 요 구간에서 딱 접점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요 구간이 4시간 차트에 지금 현재 양운 빵꾸를 메워주는 구간이고, 6시간 차트도 현재 여기 양운 빵꾸를 메워주는 구간이고, 8시간 차트도 현재 빵꾸를 메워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얘가 터치하지 않는 게 가장 좋다. 여기서 지지 구간이기도 하지만 지금 현재 구간부터 여기까지 빠지려면 2000불 빠져야 돼요. 2000불. 이런 움직임은 나오면 안 되겠죠. 차라리 여기서 계속 치면서 저항받지 않고 계속 올려주는 게 지금 가장 좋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들 어저께 분석글에서도 이 여기까지 지지해주면 여기서부터 상승이라고 설명드렸었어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12월 2일 것도 볼까요? 제가 여기서 꼬리 밀려갖고 이렇게 지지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었죠. 여기부터예요. 지지 반등 구간. 12월 3일 마찬가지. 그래서 지지 반등 구간. 저항 맞고 지지 맞고, 제가 여기 꼬리 밀려갖고 bottom 구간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는데 bottom 구간까지 터치 안 했고 딱 정확히 터치해주고 여기부터 상승 우위 패턴으로 바뀌었습니다. 왜? 여기는 8시간 차트의 지지선하고요, 일봉 차트의 중앙선 자리였어요. 반등 구간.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에서도 여기 이탈하면은 굉장히 좋지 않다. 그냥 얘가 툭툭툭툭 치면서 계단식 상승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빵빵빵 치면 이렇게 한 캔들씩 한 번씩 조정이 내려올 수 있어요. 계단식 상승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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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려주는 게 가장 상승 패턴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패턴이다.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 제 분석글은 단순히 참고 정도만 부탁드리고, 지금 시간이 늦어갖고 제가 오늘 저녁에 실시간 방송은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이 영상 안에 내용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시간 방송은 따로 진행하지 않고 내일 아침에 결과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다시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내일 아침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